<clears throat> 자, Welcome to Feeling Fit Play 대자피자의 팀포트리스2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엔지니어를 위한 엔지니어의 센트리 짓기. 말을 잘못했네요. 센트리를 위한 센트리에 위한 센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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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고 지키고 지켜야 돼요. 네, 지켜야! 허, 허, 허. 아주 나쁜 악몽을 꾸었어요. 끔찍한 악몽을. 아무튼 오늘 할 건 구조대원과 합선기로 센트리를 위한 센트리에 의한 센트리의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맵이 언덕의 왕이네요. 멋져요. 그러면 센트리를 지어도 봅시다. 저희가 다 짓는다? 하하! 너무 어려운 발상이에요. 진짜로. 일단 센트리를 여기다 짓고 2단만 지어도 꽤 안전한 편이거든요. 입구를 짓고, 아 잠시만, 구조대원 들고 싸야 되잖아 이러면. 그러면 이걸 움직입시다. 아, 날이죠 날이죠 날이죠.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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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들아! 이길 수 있어! 그는 이길 수 없었네요. 젠장, 구조대원 이동할 때 크리티컬하고 예측을 못했어요. 와, 나이스. 날려버렸어. 잘 날려버렸어. 이거 구조대원이야. 널 구조해줄게. 자, 이거는 동네 한 바퀴 뒤치기를 갑시다. 이야! 이러면 대부분 죽어있더라고요. <laughs> 왠지 몰라요. 웃지 마세요. 우! 왜? 베이킹 베이컨. 센트리 줍시다. 짠! 자, 이러면 금속이 딸린다고요. 그렇습니다. 금속이 아주 부족해지죠. 네, 그래서 죽어요. 아주 처참하게. 센트리를 짓고 빰빰빰, 다시 금속, 다시 센트리. 제발 내가 갈 때만 버텨줘 친구들. 물론 내가 안 죽었으면 아까 진작에 했을 거야. 아, 아들아? 왕위를 계승하지 마렴. 자, 갑시다. 빠빠빠.
자, 안 보이는 위치에다가 살짝 갖다 착 하고 갖다 놓읍시다.
Teleporter going up.
자, teleporter를 위해 설치해놨죠? 그 다음에 아군을 위해 dispenser까지 여기 하고 설치해줍시다.
Dispenser going up.
그러면 우리 팀이 여기서 지켜야 되는데 정말 믿음직스러운 친구들밖에 없군요. 근처에. 좋아요. 좋습니다. 이제 이걸 금속을 먹고 옮겨서
Backing up.
짜잔!
There wasn't getting any lighter.
하고 설치해놓으면 게임이 반은 터졌어요. 근데 위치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옮기려고 하다가 스파이한테 backstab 당해서 둘 다 터져서 스파이가 어헝헝 하는 걸 보고 있기는 좀 그러니까 이러고 있읍시다. teleporter만 이렇게 해놔도 우리 팀이 다 해줄 거예요. 근데 왜 상대편이 안 오니? 잠시만, 이거 서버가 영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심지어 죽지도 않아 우리 팀. 이 무슨 일이 펼쳐지고 있는 거야 지금.
Big my foot up your ass.
미치겠다 진짜. 어? 아니, 오야! 오야! 내가 스파이 하면 기분이 아주 나쁜 건데 내가 스파이가 아닐 때 기분이 너무 좋네. 자, 아까 그 teleporter의 화신이 저에게 여기다 설치하라고 방금 저에게 계시를 내려주신 것을 다 보셨습니다. 그러면은
Building a sentry.
제대로 가봅시다. 빰빰빰. 좋아요. 시작은 우리 팀이 지기 시작하는군요. 좋습니다. 가서 자 가서 dispenser랑 teleporter만 설치하고 옵시다. Direct dispenser.
Erecting a dispenser. Teleporter going up.
자, 이번엔 좀 상대팀이 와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 없을 것 같네요. 느낌이. 네, 저 pyro를 보아하니 오기 와줬는데 하필이면 제 아들이 없었어요.
자, 이쯤이면 충분합니다. 필요한 만큼 해주었다. 뭐야? 뭐 상관없겠죠. 저 친구는 teleporter가 있는데 쓰지를 않네.
Moving out. Thanks for the ride, partner.
파트너? 내가 만든 건데 파트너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친구 teleporter에도 뭐가 있나봐요. 우후! Backstab은 나쁜 거야, 친구. Wow. 왠지 모르겠지만 언제나 엔지니어는 승리한다. 이거 내가 먹을 건데 아쉽게 됐어, 친구. 자, 합성기의 존재를 잊지 맙시다. 잊지 말아달라고요, 그냥. 뭔가 도움이 된 적이 없었지만 적어도 데오맨 점착 점프 같은 거나 점착 같은 건 한 번에 없앨 수 있겠다. 이제 스파이 날라오면 재밌겠다. 야! 야, 너 동작 그만. 자식이 어디서, 자식이 나 아무 의심 없었어 방금. 방심해가지고 아무 상관없이 아무 솔저네. <laughs> 이 생각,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 생각했다는 게 진짜 소름 끼친다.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야, 정말 재미없다. 이 생각하고 있다는 게 왜 저기 안 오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Mind sapping my dispenser.
자, 스파이입니다. 뭐야. 하필이면 구조대원 안된다, 이 악마들아. 이 넌 못 지나간다. 이게 엔지니어 차례가 오면은 엔지니어 medic 클래스를 업로드할 시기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문제가 생겨요. 둘은 그 두 클래스는 엄청 일찍 끝나거나 엄청 안 끝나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자, 그러니까 뭐 영상 올릴 때 늘 아, 엔지니어 차례네. 아, 그러면은 저는 칼퇴근 각을 잡습니다. 짜잔! 점착을 없애줬어. 넌 정말 유능한 친구야, 합선기야.
Plant yourself on that darn point, mister.
합선기의 어마어마한 활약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합선기 carry라는 거죠. 대단하지 않나요, 정말? 네, 이상 대자피자였고 합선기가 얼마나 강하고 무시무시한 무기인지 보여주는 한 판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봐요. 이거 몇 분이니?